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난 살아있다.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적들이 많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나와라, 글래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적들이 많다. 나와라, 벌레야.
군락지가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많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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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글래빅이 회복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진화 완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군락지가 공격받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몰바르가 준비됐다.
이건 뭐죠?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아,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
나와라, 벌레야. 은폐된 적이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클레빅이 회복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다크루를 부를 수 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룬 서둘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봐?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듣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 파괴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 안 돼, 안 돼, 이 괴물들아. 내 로봇은 안 된다고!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이제 다크룬을 부를 수 있다. 글래빅이 함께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몰바르가 준비됐다.
나와라, 벌레야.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죽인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간다. 어서 가라, 글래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정원시 생물의 나이를 로고를 치고 다시 빼주고 빼주고 빼주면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 군락지가
적들이 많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와라, 다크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변화를 절대 멈추지 마라.